자, 오늘 말씀의 제목은 바울이 공회 앞에 서다 그 두 번째 시간입니다. 바울이 공회 앞에 서다 그 두 번째 시간, 그 두 번째 대지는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변론하다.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변론함 육 절로 십 절입니다. 그래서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변론하다 그 첫 번째 소지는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증거함 육 절로 팔 절입니다. 먼저 육 절 보시겠습니다. 바울이 그중 일부는 사두개인이요 다른 일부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쳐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이요 바리새인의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그랬습니다. 공회 앞에서 그 바울의 그 두 번째 변론은 부활에 관한 이야기입니다. 부활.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것을 부활이라고 하잖아요. 이 부활은 완전한 부활입니다. 우리가 사람이 죽으면 땅에 묻히기도 하고 또는 화장을 해서 묻기도 하고 뿌리기도 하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 썩었던 몸들, 그 가루가 돼 산중에 재가 돼서 다 흩어졌던 그 모든 것들이 부활의 때가 되면 온전한 몸으로 부활하는 겁니다. 어떤 사람들은 아직까지도 그 매장을 해야만 부활에 참여할 수 있다는 그런 잘못된 생각을 가지고 있는데, 하나님은 무에서 유를 창조하시는 분이시잖아요. 그러니까 이 부활은 하나님의 능력으로 되는 거기 때문에 우리는 알 수는 없어요. 하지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은 반드시 부활한다. 그것은 우리가 기억해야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부활할 때는 어떻게 죽었, 저기, 어, 어떻게 장사를 지냈던지 매장을 했던지 화장을 했던지 그런 거 상관없이 아, 다 부활하게 됩니다. 부활에 참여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 보니까 공회 앞에서 그 바울이 그 부활에 대해서 변론을 하게 되니까 아, 이 무리들 중에 다툼이 생겼습니다. 칠 절 팔 절 보게 돼요. 자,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개인은 부활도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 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 함이라. 아, 바울이 부활로 인해서 이렇게 또 신문을 받게 되었다 하니까 이 바리새인과 사두개인 사이에 다툼이 일어나고 무리가 나뉘어졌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소지는 바리새인이 바울을 두둔함 구 절입니다.
아, 크게 떠들새 바리새인 편에서 몇 서기관이 일어나 다투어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하겠느냐 하여. 자, 이제 바울이 나는 바리새인이고 바리새인의 아들인데 내가 이 부활로 인해서 신문을 받는다 하니까 그곳에 모여있던 바리새인들이 바, 바울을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자, 왜 그랬을까요? 바리새파와 사두개파는 교리가 다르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교리적으로 바리새파는 그 부활이 있다는 자신들의 주장을 반대하고 있는 이 사두개파들을 누르고 이기려고 하였기 때문이에요. 그런 꼼수에서 바울은 죄가 없다고 이렇게 두둔하고 나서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바울이 공회원들 간의 싸움을 붙이려고 부활에 대해서 이야기한 것은 아닙니다. 공회에 모인 모든 사람도 회개하고 그 부활의 주님 예수님을 믿으라고 증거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런데 바리새인들은 아직도 그 교리에 매여서 어떻게 해서든지 이 사두개파를 이기려고 바울을 두둔하고 나섰습니다. 그러니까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을 근거로 해서 지금 증거하고 있는 것이고, 바리새인들은 예수님과 관계없는 그 장로의 전통과 유전으로 인해서 그 부활의 신앙을 주장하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본질적으로 바울의 부활 신앙과 바리새인들의 부활 신앙이 다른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깨달아야 할 것은 부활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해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근거로 해서 부활이 완성돼야 되는 거예요. 예수님, 예수님이 없는 부활, 예수님이 없는 영생, 이건 다 무의미한 것이고 헛된 겁니다. 오직 모든 부활도 모든 영생도 예수님을 통해서만 이루어진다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세 번째 소지는 천부장이 바울을 보호함 십 절입니다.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자, 공회원들 간의 다툼이 막 심해졌습니다. 부활이 있네 없네, 바울이 죄가 있네 없네, 막 다툼이 심해지니까 그 다툼으로 인해서 바울이 찢겨질까 하여 천부장이 군사들에게 명령해서 영내로 데려가려고 하였, 데려가라 그랬습니다. 그래서 바울은 군사들의 보호를 받으며 영내까지 안전하게 들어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오늘 바울이 공회 앞에 서다 그 두 번째 대지, 바울이 부활에 대하여 변론하다를 통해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것을 기억해야 돼요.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자, 지금도 세상엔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많이 있습니다. 부활뿐만이 아니라 성경의 이적과 기사를 믿지 않는 사람들이 많이 있고, 그것도 믿지 않는 신학교도 많이 있습니다. 성경의 이적과 기사를 믿지 않는 신학교가 있어요. 그거 믿어지세요? 아니, 성경을 배워서 예수님을 증거하겠다는 사람들이 성경을 <laughs> 왜곡하고 있어요. 그렇게 가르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는 이 말세의 때라 여러 가지 잘못된 신학도 많고 여러 가지 잘못된 주장들도 많은데, 아, 예수님은 반드시 부활하셨고 성경 말씀은 아, 정말로 하나님께서 아, 그동안 많은 선지자들을 통해서 사실에 근거해서 역사에 근거해서 기록된 것이기 때문에 우리는 그 성경 말씀을 그대로 믿고 그대로 또 순종해야 돼요. 아, 그래야 은혜가 있습니다. 근데 많은 사람들은 아직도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성경의 이적과 기사에 대해서 의심하고 믿지 않고 있어요. 그러나 분명한 사실은 예수님은 부활하셨다. 그 사실을 조금도 의심하면 안 됩니다. 그래서 바울은 예수님의 부활에 대해서 고백하기를 고린도전서 십오 장 십사 절부터 보시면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그리스도께서 만일 다시 살아나지 못하셨으면 우리가 전파하는 것도 헛것이요 또 너희 믿음도 헛것이며 또 우리가 하나님의 거짓 증인으로 발견되리니 우리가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셨다고 증언하였음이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하나님이 그리스도를 다시 살리지 아니하셨으리라. 만일 죽은 자가 다시 살아나는 일이 없으면 그리스도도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었을 터이요. 그리스도께서 다시 살아나신 일이 없으면 너희의 믿음도 헛, 헛되고 너희가 여전히 죄 가운데 있을 것이요. 또한 그리스도 안에서 잠자는 자도 망하였으리니 만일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가 바라는 것이 다만 이 세상의 삶뿐이면 모든 사람 가운데 우리가 더욱 불쌍한 자이니라. 그러니까 이 생뿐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부활의 소망을 가지고 이제까지 살아온 모든 것이 정말 정말 사실이기 때문에 우리는 불쌍한 자가 아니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은 예수님은 정말로 부활하셨다. 그리고 그 예수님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부활한다. 영생에 이른다. 그 사실을 기억해야 됩니다. 그 사실을 기억하고 참 여러 가지 오는 모든 시험과 환난, 그러한 것들을 다 이겨낼 수 있는 그런 귀하고 복된 그런 우리 성도가 다 됩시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시고 자비로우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바울이 공회 앞에서 부활을 증거할 때에 바리새파인들과 사두개인들이 이렇게 다툼이 일어나고 무리가 나뉘어졌다고 했습니다. 그 이유는 바리새인들은 부활도 믿고 천사도 믿고 영도 믿는데 사두개인들은 부활도 안 믿고 천사도 안 믿고 영도 믿지 않아서 이렇게 또한 분란이 일어나게 됐습니다. 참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부활, 십자가와 부활은 우리 기독교에게 있어서 참 가장 가치 있고 가장 귀한 진리임에도 불구하고 오늘날에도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의 그 십자가의 죽으심과 부활에 대해서 의심하고 믿지 않을 때가 많습니다. 하물며 아, 이 신학교에서도, 잘못된 신학교에서는 예수님의 부활이라든지 동정녀 탄생이라든지 성경에서 나오는 여러 가지 이적과 기사를 믿지 않는 이런 참 말세 중에서도 말세의 때가 왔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이러한 때에 우리가 더욱더 하나님 말씀을 붙잡고 온전히 믿고 순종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씀 순종함으로 인해서 우리의 믿음도 자라날 수 있도록 주께서 역사하여 주시고 모든 시험을 이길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오늘 한날도 여러 가지 시험 가운데 지켜보아 하여 주시옵시고 성경 말씀을 온전히 믿고 부활신앙 가지고 살아가는 귀하고 복된 우리가 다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